난 당신이 카메라 가방을 뜯고 있는 걸 알고 있다. 내가 또 실버라인 작업 환경 좋게 하는 데는 일 등이잖아.
아, 그럼요.
나 같은 사장 있으면 나와보라 해. 직원 복지 괜찮아?
다시.
직원 복지 괜찮냐고.
아이, 그럼 그럼. 아이, 감사합니다.
아우, 최고의 회사.
<laughs> 볼까? 어떻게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 이렇게 자물쇠도 있고.
그렇지.
오, 이렇게. 이거 유명한 브랜드야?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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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진짜?
이거 와, 나 진짜 이거 저 들어있는 줄 알았다.
와, 이거 무슨. 어, 나도.
<laughs> 나 깜짝 놀랐다.
아, 이렇게 넣으라고.
그렇지 그렇지.
렌즈도 넣고 카메라도 넣고.
음. 그리고 장비가 쓰러지지 않게 여기는 바퀴가 없어.
이거는, 아, 이게 이제 이게 요 가방을 덮는 건데 만약 비가 왔을 때.
뭔데? 아, 방수. 요게 탱크포토. 이 그 전문가 선생님들이 쓰는 거라서.
음.
아, 씽크탱크포토.
음. 음. 그래서 요거는 딱 달려 있어. 여기 찍찍이를 이렇게 뜯을 수도 있어.
음. 요게 다 쓸 수 있어.
어, 이제 이렇게. 어. 이거는 이제 빼다가 예, 덮개를 위에를.
가벽에 가벽, 가벽. 이거 봐, 스펀지 봐. 이게 이런 비싼 장비 보호 되겠지.
음. 좋네.
이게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것도 있어.
음.
근데 우리는 장비도 많고 큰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비디오 라인으로 샀어.
잘했네. 여기에 씨백이 안 들어가지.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간다고라?
요 위에 빼고 해도 이, 이 몸체가 커.
될 것 같은데? 아니, 될 것 같은데? 이거 빼잖아.
그럼 다 분해를 해야 돼.
그럼 귀찮다 이 말씀. 전문가는 분해해야지.
허, 와우.
복지를 좋게 했더니 말이 많네. <laughs> 이봐요.
어, 좋아요. 좋네요.
지금 직원이 저러면 사장이 힘 빠지죠, 여러분.
가방 좋다.
그치?
응.
이게 씨백을 가져가야 촬영할 때 나의 기분이 더 올라가.
그치.
편하니까. 여기에 노, 오, 노트북은 우리 캐리어 조그만 거를 이거 하나랑 작은 거 하나랑 해서 가방을 인당 두 개씩 해야겠다. 저희가 어디 가면 삼십 인치짜리 하나, 이십팔 인치 하나, 그리고 작은 거 하나, 카메라 가방 하나 이렇게 하는데 그 카메라 가방 매는 거를 이거 끄는 걸로 대체를 해서 캐리어가 총 네 개가 되겠다. 그래도 장비 들고 다니려면 이렇게 해야지. 하염. 이곳은 구로 공구상가입니다. 오늘 촬영할 일이 있어서 저의 아빠 제품 산업용, 소비자용 아니고 공장에서 쓰는 그런 산업용 제품을 촬영할 일이 있어가지고 왔고요. 여기는 올 때마다 아주 시간이 멈춰있는 것 같아.
저 건물 위에 주차 공간을 만들 생각을 하다니.
주차할 데가 워낙에 없으니까.
구로동 뒷골목. 우리는 이곳에서 손을 잡지. 이곳이 바로 구로 공구상가. 우리는 이곳에서 손을 잡지.
예?
근데 생각해봐. 자막이 들어가려면 이게 더 밑에 있어야 돼. 앵글을 더.
근데 누나 자막을 없이 가도 되지 않아?
어.
근데 영상에?
이게 왜냐면 이렇게 돌리려고 하면 풀린단 말이야.
음.
어? 이게 이대로 가면 괜찮은데,
그럼 뽑기, 뽑기 테이프.
그러면 저기 좋지만 그거 같이 못하네.
어, 그러면 여기서 껴야 되니까 여기에 뭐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하나 이렇게 대놓는 거를 뒤에서 턱 대주면은 되지 않아?
어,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어떻게 해도 안 돼. 안 되는 건 빨리 안 된다고 결단을 내리고 방법을.
저, 저거는 괜찮아.
가벼우니까.
어, 종이는 안, 이게 무거워서 그렇지.
와, 여긴 정리 중이에요. 아까운 기계들도 버려야 되고. 지금 저런 거 다 버려야 된대요. 지금 이 기계만 해도 아마 억대인 것 같고, 이 기계도 뽑기 테이프 잘 만들어 보겠다고 얘도 몇 천만 원 할 거예요. 또 버려야 된대요. 이 제조가 투자되는 게 많아서 실패를 할 경우에 데미지가 진짜 큰 것 같아. 아까운 기계들. 네? 여러분, 집에서 짜장면을 시켰는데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요.
내가 볼까?
뭐?
부먹 할까? 부먹 사람 많은 게.
찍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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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먹.
왜? 부먹! 예.
여러분, 집에 와서 커피 좀 먹다가 씻었는데요. 아까 커피 먹다가 여기 다 흘렸어요. 엄마의 앵융. 어? 잘 되나요? 다 잘랐어?
아니?
아주 얼굴을 쭉쭉 다 짜줬습니다. 아, 요즘 커피를 잘 못 내리고 있어요. 굵기를 잘 못 찾고 있어. 내일 다시 또 해봐야지. 지금 저는 vlog 편집 중입니다. 내일은 뭐 먹어?
간장게장.
아, 간장게장 남았구나. 좋아. 그러면 여러분, 빠이염! 하이염! 아, 어제 되게 새벽에 잤거든요. 거의 해 다 떠서. 근데 한 열한 시쯤 됐나? 뭔가 밖에서 막 미용미용미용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깨갖고 더 못 잤어요. 제가 밥을 먹고 이제 좀 손도 좀 너무 밋밋하고 해서 네일을 좀 하러 가려고 하는데 밥을 하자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냥 간단하게 오믈렛을 해서 먹고 갈 거예요. 오믈렛을 들어갈까요? 오, 제가 깨달은 바로는 양파를 작게 썰어야 돼. 엄청. 나 되게 이상하게 잘랐네. 아니, 나는 양파를 왜 이렇게 썬 거지?
알 수 없는 번호.
여보세요? 네, 있습니다. 양파를 이상하게 잘랐어. 청양고추 하나 넣고. 일어났어? 방울토마토가 많이 오래돼가지고 좀 물렀어. 저의 오늘 컨셉은 쬐끄만 거입니다. 이게 또 살살 스크램블이 돼야 되거든요. 에이. 간단하게 완성. 오빠 먹어! 먹어!
와.
나 오믈렛 어떻게 하는지 몰라.
몰라?
어. 모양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검색도 안 해보고 그냥 하다가 에이 빨리 먹고 가자 해서 이렇게 해버렸어.
응. 응. 계란말이처럼 하면 돼.
달걀은 아무거나 넣어도 맛있지. 오랜만에 모자 쓰고 커피 내린 거 가지고 갈 거예요. 급하게 준비하느라 커피 내리는 거 못 찍었어요. 얼굴을 좀 보여줘. 얼굴을 들어주렴. 아, 이, 이 친구의 털은 옷에 콕콕 박히나요?
어, 맞아요.
아, 이, 이 옷 밖으로 얘가 지금 털이 삐져나와서 한번 여쭤봤어요. 일어나. 그만 자. 어우, 배 위에 있는데 우리 집 강아지랑 너무 다르다. 묵직.
두들겨도 안 일어나. 아, 요즘 계속 진수성찬이군. 여러분, 저 손 이렇게 했어요. 제가 다니던 샵에 전화를 했는데 마침 세미나? 그런 거 가셨다고 예약에 그때 할 수가 없어가지고 가까운 데 갔는데 그래도 되게 잘했어요. 마음에 들게. 왜? 모자 자국? 아, 아직도?
음, 모자를 되게 오래 쓰고 있었네.
맞아. 밥 다 먹고 커피 한 잔 더 내렸어요. 아까 커피를 내려가지고 가지고 나갔는데 실버라인 데려다 줬거든요. 차에 놓고 내린 거 있죠? 그래서 커피 먹지도 못하고 다 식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내렸어요. 어차피 커피도 다 해치워야 돼가지고. 우리 민족은 어떤 민족?
와우, 배달의 민족. 되냐고 지금 네 시인데 새벽.
지금 조식이야.
된다고?
돼!
와.
오전 열 시까지 하셔. 여러분, 짐을 잘 싸고 있습니다. 배달이 한 시간이 좀 넘게 걸리긴 했는데 새벽이라서 좋은 아침 식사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맛은?
맛있어? 맛있다.
간 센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더 달게 원할 수도 있겠다. 매운 향이 되게 강하고 단맛이랑 그 진한 향은 조금 덜해서 난 좋으네.
응.
좋다.
와, 맵다.
응, 매워. 좋아. 공항 갈 때 조심해야겠다. 곱창이랑 마늘이랑. 여러분, 자스민티 샘플 있어가지고 먹어요. 졸려요. 나 지금 되게 패셔니스타처럼 메이크업 해야 되는데 메이크업 제품 안 챙겼거든.
음.
너무 예쁘지 않아?